반갑습니다. 플러스 베이스볼 민 대표입니다.
대표님 오늘 어떤 글러브 소개 예정이신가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저희 플러스 베이스볼의 카테고리 중에 가장 관심도가 높은 카테고리가 뭔지 아세요?
싼 거?
그렇지 않아요. 가성비 좋은 글러브. 가성비 좋은 글러브의 카테고리 중에 하나, 하나가 어, 바로 쓸 수 있는 실사 가능 글러브들이랑 그 다음에 또 퀄리티 굉장히 좋은 중고 글러브들이 저희가 입고될 때가 있잖아요.
가성비 좋은 거. 그쵸, 다르죠. 네, 네, 네.
샘플용으로 입고되는 글러브들.
네.
그런 글러브들이 입고되고 또 저희가 한 번 더 저희가 뭐 말로는 중고 글러브라고 하지만 중고 글러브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좋은 퀄리티 글러브들 많잖아요.
네.
제가 관리도 하고 글러브의 원적에서는 그 살균 세척 기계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세척해가지고 뭐 우수한 가, 그 가격에 좋은 퀄리티를 유지할 게 있기 때문에 그게 가장 인기 있게 판매되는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 또 구입하기 어려운 좋은 글러브들이 상당히 좀 입고가 됐잖아요.
네네.
그래서 뭐 많지는 않지만 지금 영상으로는 한 여덟 개에서 아홉 개 정도 소개시켜드리고, 또 저희 이제 그 실사 가능 글러브 카테고리 오시면 조금 더 많은 글러브들이 있으니까 그 카테고리를 좀 활발하게 하고자 거기에 가장 좋은 글러브들을 우선 저희 미끼 상품으로 여덟 개만 추려봤습니다.
네. 네네.
좋은 글러브 중에서 뽑고 뽑은 미끼 글러브이기 때문에 이번 글러브들을 유심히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마지막에 또 뭐 특별한 또 딜이 있을지 모르니까 영상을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일단 소개부터 하시죠.
자, 첫 번째 순서를 바꿔서 리스트와 다르게 어, 베이스맨 글러브입니다.
네.
베이스맨 글러브인데 요즘 글러브가 아니에요.
베이스맨 처음 들어보는데요?
베이스맨이라고 천구백칠십팔 년도의 글러브인데 이거는 일반 모델이 아니라 마스터 크래프트 시리즈라는 the top 어, 카쿠닝 메이드, 그러니까 어, 마스터 크래프트 시리즈라 최고급 모델의 <coughs> 최고 장인이 만든 한정품 시리즈의 글러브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글러브가 네, 일본 제품이에요.
일본 제품인가요?
일본에서 만들었고 가장 기본적인 글러브 형태죠.
음,
근데 이거의 매력이 느껴지세요? 저는 최근에 봤던 모든 글러브 중에서 가장 좋았어요.
음, 어떤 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이거 제가 어떤 제 지인으로부터 뺏어온 글러브인데 한번 껴보세요. 가죽의 찰진 느낌이 완전 다르지 않나요? 클래식한 느낌이 있으면서,
클래식한 느낌은 옛날 구보타, 옛날 좀 클래식한 모델들 그런 느낌도 살짝 나고 색깔 때문인 건가?
그래서 실제로 너무나 좋은 가죽이기 때문에 이게 판매용으로 이 가죽으로 글러브를 만들기도 쉽지 않다는 걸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럼 이런 가죽은 어떤 글러브를 만드냐 그러면 이런 글러브랑 질이 같죠.
음, 네.
광택감이랑 조작감이나 빳빳하고 짱짱한 느낌이 오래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글러브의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드는 글러브고, 제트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 글러브랑 가죽의 느낌이 되게 비슷하지 않나요?
음,
짱짱하고 얇고 얇은데 질긴 가죽의 느낌, 그리고 겉은 코팅돼서 광택이 반들반들한 느낌.
네.
그래서 제트나 미즈노에서도 이렇게 좋은 가죽의 글러브는 빼서 선수 지급용 글러브로 한정품으로 만드는데 그 느낌이 살아있는 글러브입니다. 너무 판매용보다는 저는 야구 글러브 좋아하시는 분이 뭐라 그러죠?
소장용?
수집용, 소장용으로 구입하시기를 추천드릴 정도로 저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글러브라고 생각을 해요. 천구백칠십팔 년도 베이스맨은 일본 도쿄에 본사를 둔, 어, 야구 글러브 오리지널 매장 중에 한 군데인데 거기에서 시그니처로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도 판매 중인가요? 이 브랜드가?
베이스맨이라는 브랜드는 나와서 만드는데 이 글러브는 아니에요. 완전 다른 글러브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양산형 글러브고 이거는 완전 어, 선수 지급되는 글러브처럼 하이엔드 글러브의 느낌이 나는 글러브입니다.
음,
글러브를 많이 껴보고 보신 분들만 알 수 있는 느낌이고, 또 클래식하게 이 바둑판 웹이 너무 멋있지 않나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십이 인치 표준형 글러브의 투수 올라운드 타입의 내 글러브, 내야 쓰시는 분한테도 상당히 어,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길들여져 있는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음.
무게감도 가볍고 너무 좋은 글러브죠.
태닝도 정말 이쁘게 잘 됐네요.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뭐 결론적으로 금액은 아주 좋은 금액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글러브를 보시는 분들에 한해서 삼십오만 원에 정리합니다.
어, 삼십오만 원.
네, 삼십오만 원. 글러브 쓰시는 분한테도 삼십오만 원대 이 정도 글러브 퀄리티를 보시긴 어렵고, 지금 이 어떤 클래식한 느낌의 글러브와 소장용의 가치 같은 것까지 감안해서 보면 글러브의 퀄리티 대비해서 삼십오만 원이면 아주 아름답다. 저는 글러브 네,
퀄리티라고 생각한다 그러면 각 브랜드별로 최상급 정도 퀄리티라고 생각하면 되나요?
최상급 이상의 퀄리티로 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네.
네. 그래서 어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얘기하면은 뭐 좀 이렇게 느낌이 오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분들이 구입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깨끗이 한번 클리닝 해가지고 그 영양도 관리 한번 해가지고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아주 강추.
네. 어쨌든 중고 글러브죠.
그렇죠. 중고 글러브입니다.
네.
두 번째, 헥사. 일본 오더 글러브의 niche 브랜드의 어떤 어, 대표적인 브랜드 중에 하나죠. 오더 글러브만 생산하는 브랜드예요.
네.
어, 뭐 너무 좋죠. 이런데 펠트도 좀 견고하게끔 했고,
요거는 지금 제품이 새 제품 같아 보이는데요? 아닌가요?
어, 새 제품은 아니고 뭐 이 정도면은 미사용 글러브인데 그래도 뭐 중국, 중국 글러브로 봐야죠.
어, 퀄리티가 너무 좋아 보이네요. 예.
어쨌든 이렇게 오, 네, 이게 육만 원대 글러브니까 어쨌든 오더를 하시려고 그러시면 뭐 칠십만 원 이상의 구매 대행을 통해서 하실 수밖에 없는 글러브인데, 뭐 저희가 아주 뭐 좋은 금액에 삼십오만 원에 정리하는 모델의 글러브니까 일 등급 오더 글러브, 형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새 제품처럼 보이는 듯한 글러브를 아주 감가를 잘해가지고 중고 글러브 가격에 정리합니다.
제가 소개를 몇 번 하긴 했는데 아직 주인을 못 찾았잖아요. 예. 음, 네.
이렇게 기본적인 길각정도 잡혀있는 느낌이고, 야구 글러브를 많이 껴보신 분들은 바로 캐치볼 해가면서 하드한 느낌으로 쓰실 수 있고, 또 이 글러브의 가장 강점, 이 fastback 디자인 이쁘지 않나요?
음, 저는 새 제품인 줄 알았어요. 네. 네네. 음, 보죠.
이렇게 보면 가까울 때도 멋있고, 그렇죠?
전 이 디자인이 되게 세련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일본 최고 등급 오더 글러브를 삼십오만 원에 구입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가성비 있는 글러브로 아주 추천드립니다.
네.
삼십오만 원. 네.
헥사라는 브랜드 어쨌든 일본 브랜드라는 거죠?
그렇죠. 일본 브랜드야.
어.
그리고 세 번째 투수 글러브 제트 프로스터스. 얘도 굉장히 이쁘지 않나요? 인터내셔널 라인의 비피지엑스 이삼팔일일 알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그 모델은 사실 너무 많이 판매했던 느낌의 디자인 모델이라.
그쵸. 예. 저희 매장에서 많이 판매했었고, 저희 매장에서는 길들이기 샘플용으로 저희가 갖고 있던 글러브예요.
예. 네네.
길들이기 샘플용으로 갖고 있었던 글러브가 무슨 의미냐? 기본적인 틀이 좋기 때문에 길들였을 때 느낌이 좋다. 그런 느낌으로 길, 요렇게 길들이기가 진행됩니다라는 안내를 해드리고자 길들이기가 되어 있는 글러브이기 때문에, 반대로 구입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길들이기 비용 칠만 원과 이 주간의 시간과 그 다음에 그거에 따라서 저희가 가격을 조절해서 샘플 가격으로 저렴이 정리, 소개를 시켜드리잖아요. 그 세 가지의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글러브이기 때문에 좋은 글러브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미사용 신품이네요.
네, 미사용 신품에 길들이기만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저희가 이런 길들이기 샘플 글러브가 주기적으로 저희가 교체를 하기 때문에 구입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가성비 특집답게 좋은 글러브를 구입하시는데 아주 좋은, 어, 혜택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게 사십오만 원대의 글러브고 국내 판매 가격이, 그리고 저희는 길들이기가 칠만 원 포함됐기 때문에 오십만 원대 모델의 글러브인데 해당 글러브는 삼십팔만 원. 네, 가격적이, 가격적으로 삼십팔만 원에 구입할 수 있는 글러브 중에서 글러브의 형태도 좋고 길들이기도 잘 되어 있고 바로 쓸 수 있고 제트 프로스터스의 오리지널 형태를 느낄 수 있는 라벨과 그런 경식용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삼십팔만 원. 음. 아, 이것도 경식인가요?
네, 경식용 글러브예요.
어.
그렇게 어, 추천드리고, 자, 내야 글러브 제트 프로스터스 비피지 오더 글러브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겐다 소스케가 인기 있어질 때의 스타트, 가장 인기가 있었던 그 해당, 해당 글러브도 아까 그 베이스맨 글러브와 더불어서 소장용으로 추천하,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리고, 직접 사용하신다고 하더라도 제트의 오리지널 가죽, 프로스터스 오리지널 레더의 그 특유의 느낌을 낼 수 있는 글러브입니다.
네네.
웹에 경첩 스타일로 돼 있고 비피지 프로 손바닥 벌어지는 느낌 굉장히 좋죠.
어, 근데 안에서만 보면 글자 없으면 저는 구부탄 줄 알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느낌상 패턴이 되게 신기하네요.
겐다 소스케라는 선수가 원래 구보타 글러브 쓰다가 제트로 넘어오고 이렇게 된 건데, 그래서 처음 초창기 모델은 구보타 느낌이 납니다.
음, 어,
그렇지만 가죽이랑 여러가지 완성도 이런 느낌이 훨씬 더 좋죠.
네네.
제가 이따가 구보타 글러브를 잠깐 보여드릴, 비교해드릴, 어, 시간이 있는데 그것과 요엘을 비교해 보시면은 확연한 차이가 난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어쨌든 처음에 칠십만 원대 모델의 글러브였고 해당 글러브도 삼십팔만 원에 정리를 합니다.
음,
아, 거의 외관상으로 볼 때 상태는 어때 보이나요?
삼십팔만 원. 안쪽은 좀 사용감이 있는 것 같은데요. 또 겉에서 보면, 음, 네.
사용감이 아니라 이렇게 보면 다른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오일의 그런 짜장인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길, 길, 잘 들어있고, 그쵸.
오일, 예, 올라온 자국이 좀 많긴 하네요. 예. 근데 또 뒤에서 보면 뭐 거의 새고와 집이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됐네요.
그래서 초특급 이게 연 이게 한 최소 육, 칠 년 이상 된 글러브예요. 그 글러브 대비 상태가 아주 우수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렇죠.
음, 어, 그렇게 생각하면 정말 관리가 잘 된 글러브네요.
그래서 제트의 오리지널 포프로 글러브의 느낌, 예전 구형 글러브의 오리지널 느낌을 보실 때는 아주 좋은 글러브의 느낌입니다.
네. 어, 어쨌든 지금 Z 중에서는 최상급 모델이잖아요, 거의.
해당 글러브는 그래, 그리고 사토작 글러브예요.
음, 오, 사토 아저씨가 만들었던.
사토 아저씨가 제트에 있을 때 만들었던 글러브.
이야, 되게 의미가 있네, 또.
네, 의미가 있는 글러브죠. 그래서 해당 글러브도 삼십팔만 원이라고 하면 글러브를 쓰시는데 어쨌든 제트 비피지 경식용 오더 글러브잖아요. 지금 제트 경식용 오더 글러브 우리 얼마 하죠?
거의 한 칠, 칠십만 원대 정도의, 네.
최저가를 지향한다고 하지만 칠십만 원대, 팔십만 원대 하잖아요. 그 글러브의 최상급 오리지널 모델을 삼십팔만 원이니까 금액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 퀄리티 대비해서도 좋은 금액이지만 이 글러브를 소장하는 가치가 있는 가격까지 따지면 훨씬 더 좋은 글러브라고 생각해요. 네, 삼십팔만 원.
음, 네, 가격 너무 좋네요.
어, 너무 좋잖아요.
예.
한번 껴보실래요?
오히려 이거는 야구를 좀 많이 하셨던 분들이 사갈 수 있는 그런 제품 같은데.
그렇죠. 글러브 쓰는 느낌도 굉장히 좋고 손맛이 되게 좋은 글러브입니다.
네. 어, 가죽도,
그러니까 제트의 오리지널 느낌의, 네, 그래서 Made in Japan 비피지 오더 글러브, 경식용 최고 등급 오더 글러브, 제트의 역사를 있게 했던 시리즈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가죽도 되게 찰진 느낌이 있네요. 손에 딱 붙는 느낌이 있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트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모델 링, 링크 스페셜 에디션 예, 구보타 케이에스지 엘칠에스 버전의 글러브예요. 얘를 보여드린 이유가 뭐냐 그러면, 글러브 구보타를 쓰시고 싶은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구보타 경식용 오더 하시게 되려 그러면 요렇게 요런 색깔이나 요런 엘칠에스 타입의 글러브는 칠십만 원이 지금 넘어가는 상황입니다.
네.
그런데 문제가 뭐냐, 글러브가 요렇게 지금 구보타 글러브 저희가 샘플로 보여드린 이유가 요렇게 글러브, 요즘에 구보타에 대한 말들이 많은 게 안쪽에 많이 불어있죠.
안쪽이 많이 불어있네요. 예, 예.
근데 예전에 가성비 있는 글러브 구보타 느낌으로는 전 추천할 만했어요. 그런데 이제 요런 걸 갖다가 저희가 이제 길들이기 작업을 하면 요렇게 없어지긴 합니다. 쓰기 좋게 모양이 나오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예 애초에 깔끔하게 만들어진 글러브의 느낌, 구보타 느낌 난다 그랬잖아요.
어, 네네.
요렇게 그 깔끔한 마감이 있는 글러브의 느낌이랑, 근데 칠십만 원대 글러브가 가가지고 요런 느낌으로 나오면 안 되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 이제 그 구보타 장인과 함께 개발한 어, 시리즈가 요 글러브입니다. 얘는 뭐 샘플용 모델이긴 한데 깔끔하죠.
음, 안쪽이 깔끔하네요. 예.
그다음에 구보타 엘칠에스 가장 인기 있는 형태를 갖고 있고, 그 모델을 저희가 테스트해보면서 길들이기까지 해서, 그러니까 일본에서 무료부 길들이기 해서 제가 샘플용으로 받은 글러브예요. 그러니까 길들이기도 잘 돼 있고 쓰기 너무 좋죠. 근데 요런 게 이제 뭐 칠십만 원대 모델의 글러브인데, 저희가 샘플로 정리하는 글러브 가격이 삼십육만 원입니다.
가격이 삼십육만 원.
네, 삼십육만 원에 이제 뭐 어쨌든, 어, 구보타 대비해서 절반 가격에, 어, 그 가격 대비 퀄리티를 느끼시기에는 충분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거의 뭐 반값이네요.
너무 좋은 글러브죠. 네, 반값이죠.
예.
반값인데 동일한 퀄리티냐, 더 좋은 퀄리티라고 자부합니다.
네.
그래서 얘도 삼십육만 원에 정리를 하고, 그래서 이제 아까 구보타 글러브를 보여드렸던 거고, 아까 얘네들 보여드린 이유도 설명드렸죠. 아까 글러브 설명할 때 제트 글러브도 마찬가지로 가죽 대비하면 옛날 가죽이 훨씬 더 좋다, 이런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설명해드렸습니다.
음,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외야 글러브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로마네크로. 제가 설명했던 글러브죠.
로마네크로.
지금 다 품절되고 외야 글러브 딱 하나 남아있습니다.
네.
제가 가장 추천했던 글러브가 사실은 이 외야 글러브예요. 길들인 느낌도 좋고 포켓에 공이 들어갔을 때 로얄 킵 가죽을 사용했기 때문에 칠십만 원대 모델의 글러브 육만 육천 엔 상당의 글러브인데, 해당 글러브를 저희가 사십오만 원에 판매했었죠. 그런데 지금, 어, 저희가 판매하는 글러브 가격이 얼마냐?
네.
이십육만 원입니다.
와, 가격 미쳤다.
말도 안 됐죠. 네.
어, 너무했는데요?
좀 너무했나?
당황스러운 금액인데?
그 이십육만 원 이미 얘기했는데 어떻게 그래.
네, 어쨌든 이십육만 원 제 서비스 글러브라고 생각하시고 영상을 보시고 좀 마지막에 설명드린 이유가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뭐 하나 던져드리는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네. 어, 이건 좀 뭐 원가고 뭐고 그냥 뭐 그냥 던지는 수준이네요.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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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보시고, 그러니까 좀 약간 아쉬운 게 글러브를 모르는데 내가 이십만 원대 글러브를 사고 싶다.
네.
그럼 다른 글러브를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쵸, 그쵸. 예.
근데 자기가 글러브를 좀 많이 사보고, 어, 한 삼, 사십만 원대 글러브를 사고 그 금액까지도 보는데 괜찮은 글러브가 없을까? 그럼 이거 자기 예산보다 십만 원 이상 저렴하게 득템하셨다고 생각하고 쓰시기를 더 추천드려요. 그만큼 만족도가 높은 글러브예요.
음, 네네.
네. 왜냐면 이게 일반적인 글러브, 그냥 보통 made in Japan 모델들이 어쨌든 일본 제작 글러브들은 오십만 원 언더로는 보시기가 지금 쉽지 않은 상황인데, 그런 글러브 대비해서도 사양상으로 훨씬 더 높은 사양입니다. 그러니까 인기도나 상황이나 글러브의 현재 상태에 따라서 가격은 조금 변할 수 있지만, 기본적인 사양 얘기할 때 얘는 뭐 자동차로 따지면 뭐 벤츠 S클래스 이상의 사양인 거죠.
음, 네네.
그렇지만 지금 가격은 한 아반떼 가격 아닌가요?
아, 가격은 지금 뭐 캐스퍼 가격인데요.
그죠? 네. 길들이기도 필요 없이 바로 쓰면 됩니다. 이 상태로 그렇게.
네. 일단 이건 중고 글러브잖아요.
네, 중고 글러브요.
예, 아무리 중고여도 와, 아, 미사용이에요?
근데 미사용 글러브예요. 네, 미사용 글러브예요. 네.
어,
일본에 제 친구네 매장에 이 로마네크로랑 아주 우수한 관계이기 때문에, 좋은 관계이기 때문에 그 매장에 판매용 샘플이에요.
네.
우리 글러브 이렇게 좋아.
음,
어? 이게 이따가 이렇게 주문을 받아줘. 그러면은 이제 로마네크로가 주문을 만드는 오더 글러브용 주문 샘플 글러브이기 때문에, 반대로 보면 샘플 글러브 더 좋은 글러브로 만들지 않겠어요? 네, 그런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어쨌든 좋은 금액에 판매하기 때문에 사시는 분도 좋고, 저희는 또 샘플 글러브 판매했기 때문에 저희도 좋고, 그러니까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뭐 이런 상황이 됩니다.
네네. 뭐 중고든 뭐 신품이든 미사용이든 뭐든 간에 일단 가격 자체가 뭐 말이 안 되네요.
네. 네, 이십육만 원 말이 안 되는 가격이죠.
네. 네, 이십육만 원.
그 다음에 미즈노 프로 스페셜 오더 글러브 이천이십 년 시월 제작 프렉시 엘리트 R, 어, 옵션 오더 이렇게 메쉬 들어가 있는 모델의 글러브고, 이칠오 오리지널 패턴이 적용됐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분 입장에서 아주 좋은 패턴으로 그냥 가볍게 사용하시기 좋은 글러브죠. 근데 미즈노 프로 오더 이렇게 하려면 얼마 드나요?
네.
지금 요즘 백만 원이잖아요.
그렇죠.
백만 원 대비해서 현재 이 글러브를 저희가, 어, 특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이 삼십육만 원입니다.
삼십육만 원.
삼십육만 원이면 괜찮지 않나요? 물론 프렉시 엘리트 R이기 때문에 연식용 글러브지만, 근데 이제 어쨌든 외야 글러브의 특성상 옵션 오더기 때문에 펠트 좀 강하게 넣고, 그 다음에 글러브의 어떤 조작성이나 사인야구나 이런 하는 특성상 외야 글러브 해당 모델은 연식용 글러브가 훨씬 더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럼 이렇게 연식으로 오더 하시려면 그래도 한 육십, 칠십만 원 되거든요.
아, 연식이네. 어. 네네. 네.
거기에서 또 감가가 됐다. 지금 상태는 십 점 만점에 한 팔 점은 이상은 충분히 줄 수 있지 않나요?
네네. 색깔도 뭐 예쁘고.
그죠? 네.
메쉬 타입이 내구성이 더 좋다고 하지 않았나요?
네, 이게 메쉬의 그 가죽보다 그 뭐 긁힘이나 이런 것들을 방지하고 내구성이 좋고, 그 다음에 또 자수도 들어가 있고, 뭐 여러 가지 좋은 사양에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글러브의 느낌이 있고, 또 무엇보다 지금 저희가 특가하는 금액이 삼십육만 원이잖아요.
음. 네네네.
이 금액의 멋과 기능성과 폼을 다 잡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 길들여져 있는 느낌이 굉장히 좋지 않나요?
미즈노. 네.
네.
길은 너무 잘 들었네요. 뭐 미즈노인데 삼십육만 원이면 뭐.
그래서 네, 삼십육만 원이면 아주 좋은 글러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그리고 이제 외야 글러브, 제가 지난번에 추천했는데 제가 여기서 하나의 외야 글러브를 쓴다 그러면 저는 얘를 쓸 겁니다.
뭔가요?
타이거 스페셜 오더.
타이거.
얘도 일반 모델이 아니라 오더 글러브예요.
예전에 한번 소개했던 기억이 있는데, 네네.
그래서 일반적인 글러브에 주문이 안 되는 사양의 글러브가 들어가 있고, 얘는 신품 대비 십 점 만점에 십 점짜리 글러브예요.
네.
거의 신품으로 봐도 되는, 네.
신품, 신품 아닌가요?
신품으로 봐도 되는 글러브인데 저희는 어쨌든 중고 글러브라고 생각하고 반값 정리합니다.
어, 반값이 얼마죠?
그래서 어쨌든 저희 칠십만 원 이상의 글러브인데 저희는 삼십오만 원에 판매하고 있다가 네, 삼십오만 원에 정리를 합니다.
삼십오만 원. 와,
삼십오만 원이라고 하더라도 삼십오만 원에 살 수 있는 글러브들을 쭉 나열해 놓고 보면 Made in Japan 타이거 오더 글러브를 구입할 수 있는 기회고, 타이거 글러브가 혹시 역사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
전혀 모릅니다.
이게 야구를 좀 오래 좋아하시는 분들은 타이거 글러브에 향수와 추억이 많을 거예요. 일본 프로야구에서도 옛날에 유명한 선수들이 타이거 글러브를 되게 많이 꼈는데 하다케야마의 전신입니다.
음, 네.
아, 타이거라는, 미츠와 타이거라는 브랜드가 유명해지면서 여기서 글러브도 되게 많이 만들다가 회사가 일시적으로 어려울 때 독립한 회사의 브랜드가 하다케야마예요.
오, 음,
그러니까 아주 야구 글러브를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어, 그 뭐 역사와 전통이 있는 브랜드라고 봐야죠.
네네. 어, 어쨌든 하타케야마 전신이 지금 미츠와 타이거 브랜드다.
그렇죠. 네, 오리지널 브랜드다 이렇게 보면.
어, 처음 알았네요.
그래서 해당 글러브 어쨌든 삼십오만 원. 네, 네, 그럼 가격 대비 아주 우수한 글러브라고 봐야죠.
삼십오만 원. 삼십만 원대 이 정도 퀄리티 사실 불가능이죠, 뭐.
그럼요.
음.
뭐 일본 글러브 자체를 구입하실 수가 없고 이 금액대에서는.
네네.
그런데 얘는 오더 글러브에 다양한 선수 글러브한테 지급되는 글러브의 사양의 옵션들이 적용됐기 때문에 좋은 글러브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네. 네.
그리고 마지막 포수 글러브 하나, 에스에스케이 우메노 료타로 선수의 모델.
마지막 글러브.
아, 해당 글러브는 너무 좋은 게 길들이기가 완벽하다. 바로 쓸 수 있다.
음,
근데 어, 이렇게 일반적인 글러브가 아니라 오더 글러브입니다. 검지 패드도 달려있고 여기도 그 손의 어떤 그 착수감을 좋게 하기 위한 다양한 옵션들이 적용되어 있고 뭐 너무나 완벽한 글러브죠.
네네.
근데 어, 단 하나의 단점, 연식형 모더, 오더 글러브이기 때문에 연식형이라는 단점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단단한 펠트로 사용했기 때문에 연식이라고 하더라도 오만 원 이상의 글러브입니다.
맞아요. 네. 어,
오만 원 이상이라면 국내에서 육십만 원대 판매돼야 되는 글러브예요.
그렇죠. 예.
사양상 높고 좋을 수밖에 없어요. 단지 인식상으로 연식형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글러브들이 대부분 이 사양보다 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성비 있는 글러브로 봤을 때 어쨌든 이게 오십만 원대 이상의 판매가 되고 있는 모델의 글러브인데 저희는 특가로 사십팔만 원에 판매했었잖아요.
음, 네네. 네.
해당 글러브는 미친 특가로 길들이기까지 되어 있는 글러브, 그냥 이 가격대에 쓸 수 있는 글러브로 보면은 그냥 그 퀄리티 대비해서 보면 어, 전 넘사벽이라고 생각합니다. 검지 패드부터 길들이는 또 이렇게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이 글러브를 많이 써봤잖아요. 그리고 지난번에도 저희가 이거 하나 판매했었죠.
네네. 네, 그렇죠. 소개 한번 했었죠.
네, 네. 그런 느낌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냥 사회인야구에서 백이십 킬로그램대 볼을 받기에는 가장 적합한 글러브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전혀 문제가 없죠.
네, 근데 이제 예를 들어 내가 뭐 백 킬로그램에서 백십 킬로그램 볼을 받는데 물론 하다케야마 포스미트 오더미트 이런 거 뭐 구십만 원, 백만 원짜리 좋지만 과스펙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정도면 충분하다. 그래서 얘가 길들여 있는 글러브 이게 하나 특가 얼마냐?
그래서 얼마입니까?
이십팔만 원입니다.
이십팔만 원이요?
네네.
가격이 좀 잘못된 거 아닌가?
네, 잘못된 가격이지만 뭐 어쨌든 네, 좋은 의미로 네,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 일단 이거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이십팔만 원. 어, 여기 저희가 글러브 좀 여러 개 있잖아요.
네. 네네.
요것만 이십팔만 원이죠?
네, 요것만 이십팔만 원이에요.
아, 나머지는 얼마죠?
나머지는 네. 나머지는 지금 저희가 올라가 있는 게 삼십구만 원.
어, 삼십구만 원.
네. 네. 그리고 얘는 길들이기까지가 돼 있다라는 강점이 있습니다.
하나 먼저 가져가시면 임자입니다. 네.
그리고 이 네이비 색깔 가지고 너무 좋지 않아요? 찰진감도 있고.
네, 색깔 배합도 참 좋고.
네. 네, 그 다음에 엄지 펠트가 상당히 좀 탄탄하게 돼 있어서 조작성도 굉장히 좋은 미트입니다.
네. 네네. 지금 다른 동일 제품인데 색상이 다른 것들은 길들이기도 안 되어 있고 금액도 더 높-, 정상가라는 거죠.
네. 네. 네네. 네네.
네, 저,
그리고 새 제품의 정상가 모델보다 저는 이거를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음, 그렇죠.
어쨌든 뭐 길들이기가 쉽지가 않은데 길들이기가 돼 있고 기간도 절약할 수 있고 비용도 절약할 수 있고 또 거기에서 새 제품보다 할인을 들어갔기 때문에 그런 모델도 있습니다.
예. 네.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저는 얘를 추천. 그래서 사실 이런 거는 모르는 남한테 팔기는 좀 아깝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뭐 어쨌든 뭐 알게 모르게 플러스 베이스볼을 이용해 주시는 단골 고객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런 분들이 이런 거 갖고 가셔서 서브용 미트나 서브용으로 가벼운 금액에 구입하셨다가 메인으로 쓰시기에도 충분한 정도의 퀄리티이기 때문에 가, 아, 너, 너무 좋은데 그렇게 하기엔 좀 글러브가 과하죠.
음, 네. 그렇죠. 네. 팀 장비로 쓰셔도 참 좋겠네요. 예. 아니, 가격이 너무 좀 가격이 좋으니까.
아, 가격대로 보면 그럴 수 있죠.
예. 네네. 하나 미리 사두셔도.
그러니까 그 정도로 쓰시면 에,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내가 메인 포지션이 포수가 아닌데 좀 괜찮은 미트, 느낌 있는 미트를 쓰고 싶다.
네네.
그게 딱딱하고 내구성 좋은 미트가 아니라 조작성 좋고 바로바로 쓸 수 있는 미트를 쓰고 싶다. 그러면서 손 보호가 되고 패턴이 편하고 볼이 잘 잡히는 미트를 쓰고 싶다. 그러면 강추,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네. 사실 뭐 글러브 좋아하시면 뭐 쓰지 않으셔도 그냥 하나 좀 사두셔도 좋겠네요.
네, 그럼요.
예.
저도 사실 야구 많이 안 하는데 계속 포수 미트 이런 글러브가 생기는 게 제가 글러브를 좋아하기 때문에 계속 뭐 만지고 있다가 길들이기도 하고 한두 개씩 이렇게 특가 글러브로 소개시켜드리기도 하는 거니까.
네네. 그렇죠. 이십만 원대면 사실 뭐 그냥도 살 수 있죠.
네.
예.
그래서 지금까지 아홉 개 글러브를 소개시켜드렸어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근데 어쨌든 뭐 또 오늘 저희가 좋은 글러브 소개 많이 했는데 그래도 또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민 대표님 특별히 한 두 개 정도 골라서 조금 더 가격을 제가 황금박씨 부르기 전에 특가는 맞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아주 뭐 되게 좋은 글러브고. 네. 네. 근데 저 지금 이거 다 지금 특가였는데. 네. 오케이. 그러면 투수 글러브 하나랑 외야 글러브 하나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그거는 민 대표님 마음대로 하나 골라주세요.
예, 제가 헥사 글러브 아까 저희가 삼십이만 원이었었죠.
삼십, 예, 삼십이만 원이었죠.
삼십이만 원인데 얘 이십오만 원에 서비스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십오만 원?
네, 이십오만 원.
오, 가격 너무 좋은데?
네, 이십오만 원에 이십육만 원 할까요?
납장 불입입니다.
이십오만 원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더 글러브 신품과 거의 유사한 글러브라고 보시면 되고, 어, 길들이기는 기본 길들이기가 적용돼가지고 캐치볼 가능하다 이런 느낌으로 하단 느낌으로 끼기에 좋은 글러브입니다.
이십오만 원.
저는 이걸로 캐치볼 되기 때문에 이대로 낄 것 같아요.
야, 이십오만 원이면 그냥 안 써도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
그쵸. 그리고 나는 얘가 이 패스백 디자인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라는 그런 문득 그런 생각이 드네.
그다음 네이비 가죽이 국내에서는 볼 수 없는 듯한 느낌의 가죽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요. 네. 아, 솔직히 가죽 색깔도 좀 특이하면서 예쁘고 디자인도 그렇고 사실 쓰기도 아까울 정도로 너무 예쁜데 뭐, 예.
네. 그렇죠. 어쨌든 뭐 낙장불입 이십오만 원 가겠습니다.
뭐 저희들 생각이니까요. 예, 이십오만 원 좋습니다.
네.
하나 더 추천해 주시죠.
아, 외야 글러브 타이거도 제가 강추한 글러브니까 가야죠.
어, 타이거. 예.
얘도
얼마입니까? 아까 저희가 이게 삼십육만 원이었죠?
삼십육만 원 했습니다.
이십만 원대 가나요?
이십육만 원 가겠습니다.
오, 이십육만 원.
네, 왜냐면 만 원 더 업해서 원래는 제가 이십구만 원 정도 했는데, 네, 그 아까 글러브랑 해서 그냥 서비스 개념으로, 네, 그렇게 가겠습니다.
이십육만 원, 십만 원 깎는다고요? 와, 오늘 이십만 원대 글러브 미쳤네.
네, 그리고 어쨌든 뭐 가성비 특집이니까 좋은 글러브 실사 가능하면서 중고 글러브와 섞어서 뭐 이렇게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매장에 이십만 원대 글러브 차 들어오셨다가 없다고 돌려보냈는데 지금 여기서 이십만 원대 글러브 갑자기 난무하는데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 그렇죠.
꼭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네요.
네, 영상을 보시고 어, 좋은 글러브 구매하셨으면 좋겠고, 항상 저희가 이렇게 팔 수 있는 글러브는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가 뭐 사실 저희가 도매도 하고 있고 다른 매장들도 출장을 많이 가서 글러브들을 구경하는데, 어, 어쨌든 이렇게 일본에서 제작한 글러브를 이렇게 가격에 판매하는 거는 시장의 도리상에도 맞지 않, 그러니까 힘들 정도로 그렇지만 어쨌든 조금이라도 좋은 글러브를 소개시켜드리고자 저희가 유튜브도 찍고 있고, 어, 판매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서비스 개념으로 약간 그 편의점에서 그
네. 네네. 네. 원 플러스 원?
아니 아니 원 플러스 원도 아니고 그거 그 카카오 아 티카드 저기, 저기 결제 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 담배 파는 거.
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마진 없어도 어쨌든 좋은 서비스 차원으로 좋은 글러브 소개시켜 드렸으니까
네. 네. 이 쇼핑몰 어디에 지금서 구매할 수 있죠?
저희가 링크 달아드릴 건데 중고 가능, 실사 가능 중고 글러브 페이지에 중고 글러브도 있고 샘플 글러브들도 있고 다양한 좋은 글러브들이 섞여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페이지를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까 이 제품들이 있으니까 각각 한 제품씩밖에 없는 글러브들이니까 영상을 보시고 좋은 글러브 구매하실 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안녕.
안녕!